네, 그럼 본격적인 학습으로 먼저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최초 안전보건에 대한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그 안전보건에 대한 하나의 기대, 왜 안전보건이 태동이 되었는가? 과거의 사례들을 보게 되면 항상 인간은 어떤 안전에 대한 욕구가 있죠. 그래서 개인에 대한 어떤 평안과 안녕에 대한 부합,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실제 각종 문헌이나 법전에 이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특히나 이제 뭐 그 우리 성경에 보면 신명기에 뭐 28장 8절에 나온다고 합니다만, 여기에 대한 안전 책임 규정에 대한 시행들을 여기다가 간단하게 뭐 이렇게 그 해당되는 내용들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 과거 오래전부터 우리가 문명이 시작되면서부터 이 안전보건에 대한 사람에 대한 어떤 그 안전하고자 하는 어떤 욕구나 이런 부분들을 하나의 어떤 책임으로서 뭐 법제화나 어떤 하나의 그런 누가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어떤 각각의 직군별로 해야 되는 어떤 책임, 책무에 대한 부분들을 각각 규정해서 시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기원전 3000년 전에 바빌론 문명에서 뭐 유명한 이제 함무라비 법전, 하나의 법으로서의 가장 최초에 볼 수 있는 그 법전에서 이 안전 책임을 규정하고 시행한 내용들이 거기서 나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안전보건이라는 건 하나의 근간을 이루는 그 해당되는 사람에게 어떤 적용되고 그리고 실제 그 사회적 구성원들에 대한 어떤 그 책무들을 강화하기 위한 어떤 규정으로서 법에 반드시 포함해서 진행되어 왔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근대 사회에 와서는 더욱더 이 부분들이 엄격하게 진행되어 왔는데, 결국은 이제 이것들이 규제와 정책으로 각각 집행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뭐 말로만 하는 안전이 아니라 실제 어떤 집행되는 데 있어서 틀을 가지고 그 틀 안에서 범위 내에서 안전보건에 대한 규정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각각의 책무와 그리고 그 해당되는 그 법들이 집행되는지 여부를 갖다가 확인하기 위해서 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이 태동이 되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역사 발전에 따라서 이 법제화된 안전보건 활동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 먼저 이제 산업혁명 시기 때 18세기 영국에서부터 이제 공장법이 시행되면서 여기에 대한 안전한 작업 조건과 그리고 작업 시간에 대한 표준들이 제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이것들이 시작된 이유 자체는 인명피해나 그리고 직업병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실제적인 노동 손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그 예방 차원에서 이런 부분들이 정의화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같은 18세기에 독일에서 근로자 보상법에 대한 제정이 되고 시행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즉, 업무 중에 상해나 질병으로 인해서 그 해당되는 근로자가 일을 못하게 되었을 경우 거기에 대한 어떤 치료, 그리고 업무에 대한 어떤 요양에 대한 그 보상, 이런 부분들이 여기에 따라서 제정이 되고 시행되었다. 즉, 그 어떤 보상과 관련된 부분들이 제정이 되면서 이 보상에 대한 부분들을 줄이고자 하는 어떤 노력들이 또 같이 동시에 수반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연결이 돼서 하나의 법제화가 태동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영국에서 세계 최초로 노동법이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뭐 여기에는 이제 보건과 도덕에 관한 인식법이 1802년에 해서 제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요것들이 발전하면서 20세기에 접어들어서 북미에서 이제 산업화가 시작되고 거기에 따른 각종 재해가 증가하게 됨으로써 여기에 대한 법규에 대한 그 필요성들이 계속적으로 태동이 되기 시작하고요. 또한 상해로부터 보험이 보상하기 위한 이런 법률들이 이제 정치권에서 논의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온타리오 근로자 보상법이라는 1915년에 제정된 이런 법들입니다.